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칠월 첫째 주로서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 년도 반환점을 돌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세우는교회는 올해 비전의 말씀을 방금 같이 읽으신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으로 삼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가라 라는 표어를 선정해서 지켜오고 있습니다. 표어를 정하는 것은 최대한 그 목표에 도달하다는, 도달하는 신앙생활을 하자는 일종의 결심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가는 것 역시 중요하지만은 그 중간에 샛길로 빠지지 않고 또한 반칙이나 부정을 저지르지 않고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년 전에 이탈리아 베네치아라는 도시에서 마라톤 경기가 열렸습니다. 여느 마라톤 경기와 마찬가지로 아프리카 출신 선수들이 선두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우승은 막상 자국 선수인 이탈리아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선두권을 유지하던 에디오피아, 케냐 선수들이 여섯 명 정도 있었는데 선두 그룹이었죠. 근데 이들이 반환점을 돌면서 실수로 원래 가야 할 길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벗어난 길로 지나갔고 한참 후에야 잘못 돌았다는 판정을 받아서 다시 반환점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덕분에 선두 그룹이 아닌 이 그룹에서 달리던 이탈리아 선수가 선두 그룹을 제치고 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선두 그룹이 벗어난 것은 단지 한 뼘 정도였지만은 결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신앙생활도 이런 실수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잘못 알아차렸을 때 원래 가야 할 길에서 벗어났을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일단 걷어, 가던 걸음을 멈추고 잘못된 지점으로 돌아가 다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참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실수를 드러내놓고 또한 뒤로 후퇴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들이나 또는 교계에 원로 되시는 분들의 행동이나 발언이 구설수에 오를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반성이나 그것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단 교회뿐 아니라 사회에서도 역시 그렇습니다. 잘못과 실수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권력과 힘으로 감추고 덮고 숨기기 급급한 경우를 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인생으로 보아서는 반환점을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기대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막 가, 가, 마흔을 넘었는데요. 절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라톤과 인생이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은 마라톤은 코스가 정확하게 있어서 안내한 사람도 있고요. 또한 라인도 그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달리기 전에 코스를 미리 다 알려주고 탐방할 수 있게도 해줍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골인 지점은 있는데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그 누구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라톤은 결승점을 지나고 나서 잘 뛰었는지 돌아보면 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은 날마다 뒤를 돌아보고 순간순간 온 길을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함께세우는교회가 이천이십 년 발의 등이자 길의 빛으로 삼은 말씀은 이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을 통해서 뒤를 돌아보고 앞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회개하고 뒤돌아가고 잘 나가고 있다면은 흔들리지 않고 나가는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을 든든히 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살아있는 것은 모두 처음에 뿌리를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식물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려 그 속에 있는 수분과 양분을 섭취하면서 자랍니다. 동물은 엄마의 자궁에서 필요한 것을 공급받다가 세상 밖으로 나옵니다. 세상에 태어난 모든 것은요, 그 전에 자신을 품어준 존재가 있었고 그 보호와 공급을 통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구도 태어나면서부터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없습니다. 뭐 모태신앙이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은 뭐 저 역시도 소위 모태신앙입니다. 그러나 모태신앙이라는 말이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엄마나 가족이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지 내가 그때부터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뿌리를 내리고 태어난 곳은 어디로 봐야 할까요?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태어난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줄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러한 은혜의 공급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물이 마르지 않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을 뿐더러 철마다 열매를 맺고 잎사귀는 마르지 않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원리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하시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지가 길거리에 혼자 떨어져 있는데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열매는커녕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말라 비틀어, 말라 비틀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자신 안에 거하라고, 떠나지 말라고, 붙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삶은 열매를 맺는 삶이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건 역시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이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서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성과 사탄의 유혹은 우리를 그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보게 되면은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리는지 잘 보여줍니다. 이 책은요, 그 원로 사탄, 나이가 많은 사탄이 이제 막 시, 사탄 일을 시작한 신참 사탄에게 어떻게 하면은 그리스도인들을 죄에 빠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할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편지 형식의 책입니다. 그 중에 은혜에 관하여 원로 사탄이 젊은 사탄에게 전하는 편지 한 대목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여기서 나오는 용어 몇 가지를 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좀 우리와 반대이기 때문인데요. 사탄이 말하는 쾌락은 우리가 말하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사탄이 말하는 원수는 하나님입니다. 여기서 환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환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얘기예요. 신찬 사탄이 담당하는 환자들이 몇 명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넌 세상을 이용해서, 즉 허영심이나 부산스러움, 아이러니, 사치스러운 따분함을 쾌락인 양 속임으로써 환자를 파멸시키려고 애쓰는 중이었다. 그런데 그런 내가 어떻게 진정한 쾌락이야말로 최후까지 막아야 할 금기 사항임을 잊을 수 있단 말이냐. 원수는 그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기 위해 기꺼이 자신을 포기하는 인간을 기뻐한다. 그러니 우리는 환자를 원수의 본질에서 벗어나 표류하도록 부추겨야 한다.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세상의 기준과 관습과 유행에 따르게 하는 편이 좋을 게야. 이렇게 원로 사탄은 젊은 사탄에게 충고의 편지를 보냅니다. 사탄은 우리를 은혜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세상을 이용합니다. 세상의 기준과 관습, 유행을 따라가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순전한 은혜를 오염시켜서 본질을 왜곡하려고 합니다. 사탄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야말로 최후까지 막아야 할 금기 사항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반대로 우리에게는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최후의 보루인 셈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입에서요, 은혜로 살아가야 한다고, 은혜 가운데 거해야 한다는 이런 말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정말로 죄로 인해 병들어 있는 상태임을 여실히 보여주는 꼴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은혜만을 간구하며 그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속에 은혜는 시작일 뿐 그 이후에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원은 이미 받았으니까 이제 좀 더 멋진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세상에서 요구하는 세상의 기준에 부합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방향으로 조금 더 성장하려고 시도할 때, 그런 방향으로 뻗어나가려고 할 때 도리어 우리의 신앙은 메말라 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뿌리를 은혜 쪽에 내리지 않고 엉뚱한 방향으로 내뻗을 때 우리 가운데 열매는 고사하고 그리스도인의 생명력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경우를 너무도 많이 보아오지 않았습니까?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과 빛의 역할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어디 한둘입니까? 또한 우리라고 그런 위험에서 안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도전과 유혹을 우리의 힘으로 물리칠 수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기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오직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 이처럼 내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은총이라고도 말합니다. 은총이란 단어는 높은 사람에게서 받은 특별한 은혜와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은혜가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진 것이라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식이라고 말하면요, 보통 뭐 우리가 연구하고 우리가 배우고 찾아가는 것처럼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일반적인 지식이라면 맞는 말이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지식은 그것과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은혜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사람들 속에 보이셨다고 말합니다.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을 통해 분명히 보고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핑계를 댈 수 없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나 죄에 빠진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 있다고 자신이 옳은 대로 행하면서 하나님 아는 것을 거부합니다. 죄인들은 의지적으로 하나님 아는 것을 이처럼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일 마음의 자리를 절대 내어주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비단 지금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통렬하게 지적하신 내용이 바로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세상의 어떤 잡다한 지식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적으로 어떤 대상에 대한 경험과 체험에 대한 그리고 관계에 대해서 바탕을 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한다는 것은 문자적으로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과의 어떠한 관계가 유지되고 있을 때 지식이 있다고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눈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시작도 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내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누군가가 교회로 초대하고 또한 말씀을 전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장면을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바들이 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모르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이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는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게 된 것은 그 복음을 전하게끔 보내신 분, 즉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로부터 출발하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차이점은 그 지식이 바로 영생을 가져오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수님께서는 영생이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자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있는 순간 우리는 영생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 영생을 주시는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며 또한 약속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 참되신 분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해력을 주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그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분이 참 하나님이시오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그분을 아는 지식, 즉 이해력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을 통해 우리는 그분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바로 영원한 생명, 즉 영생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잘 살고 말면 됐지 무슨 영생이냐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지금 같은 세상이 또 연결돼서 또 영원히 살면 그 뭐 하겠냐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단순히 생명이 끝나지 않은 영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원리가 지배하는 새로운 나라에서 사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슬픔과 눈물이 거두어지고 기쁨과 화평이 가득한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의 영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이 가져오는 마지막 차이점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행동으로 이어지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사도 야고보는 상당히 진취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있다 한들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육체가 살아있다고 해도 움직이지 않는다면, 움직일 수 없다면 온전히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서 믿음이 생겼습니다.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거듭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삶 가운데 거듭난 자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진정한 믿음이라고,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사도 야고보는 또한 저돌적으로 말합니다. 너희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희에게 보이겠다. 상당히 대담한 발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겉으로 내보이지 않습니다. 마음속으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삶에서는 보기 어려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에는 기독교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학교 자체가 미션스쿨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점심시간이면은 그 동아리에, 아직도 동아리 이름도 생각나네요. 에클레시아라고. 그 동아리 모임에 모이곤 했습니다. 점심시간 정말 귀하잖아요. 밥 후다닥 먹고 그 짧은 시간에 모여서 그냥 친구들끼리 찬양하고 기도 제목도 나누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학기 초가 아니라 그 동아리에 중간쯤이나 이렇게 학기 말쯤에 들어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는 어? 쟤도 교회를 다녀? 그런 반응이 나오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평소 학교 생활하는 거 보면은 입에 욕을 달고 살고 막 친구들도 괴롭히고 품행도 그리 방정치 못한 그런 친구인데 교회를 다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 동아리 한번 들어보고 싶다는 겁니다. 근데 정말 그런 친구들은 말 그대로 그냥 교회를 다니는 것이지 정말 교회에서 듣고 또한 그거를 믿고 그 믿은 대로 행동으로 옮겨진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도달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성인이 되어서도 제가 회사 생활을 몇 년 했는데 그곳에서도 그런 비슷한 상황을 몇 번 겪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디모데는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경건한 삶이 뒷받침되지 않는 말은 독약처럼 영혼에 쌓이게 마련입니다.
지식이 아무리 있다 해도 그것이 경건한 삶으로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말하는 것이 도리어 독약이 됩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악성 종양과 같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는 것에 힘써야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지식만 쌓이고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헛된 것일 뿐 아니라 도리어 외식하는 자처럼 신앙생활을 연극하듯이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아는 지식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간구하며 더 깊은 이해와 체험이 있어서 주님을 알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배운 바대로 아는 대로 담대히 믿음을 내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식 안에 있는 영생을 올바르게 지금 바로 우리 삶에서 누리길 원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해 바라시는 진정한 지식인 줄 믿습니다. 저희 집 방문에는요, 가운데 방에는 포스트잇이 두 개 작은 게 붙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큰 아들의 키를 나타내고 또 하나는 우리 작은 아들의 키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한 번씩 아이들이요, 스스로 거기에 가가지고서는 자신의 키랑 그 포스트잇 높이랑 비교를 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컸으면은 달려와서는 저와 아내한테 엄청 자랑을 합니다. 키가 컸다고. 큰아이는 이제 엄마를 좀 따라잡을 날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몸무게는 이미 역전한 걸로 알고 있고요. 아내나 저나 뭐 둘도, 둘 다 몸도 왜소하고 키도 작은 편이라 좀 걱정을 했는데 일단은 큰아들은 평균치는 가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부모는요, 자녀가 먹는 것만 봐도 좋다고 말합니다. 또 그렇게 먹고 손톱만큼이라도 자라면 또 그만큼 기쁜 일이 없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자라는 것처럼 식물도 자라는데 사람과는 다르게 두 방향으로 자랍니다. 하나는 땅속으로, 하나는 하늘을 향해서입니다. 식물에는 생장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생장점. 뿌리와 줄기 끝에 존재하는데 그 생장점에서 다시 뿌리를 내리고 그 생장점에서 다시 줄기를 뻗어가면서 성장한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은혜와 지식의 생장점이 있습니다. 은혜의 생장점은 주님의 은혜의, 은혜 방향으로 뿌리를 깊이 내립니다. 그렇게 내려진 뿌리는 은혜에 휩싸여 흔들리지 않게 하고 은혜를 끊임없이 공급받게 합니다. 지식의 생장점은 위로 뻗어갑니다.
주님을 향한 지식을 통해 그리스도를 닮은 성도로 자라납니다. 사도 베드로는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자라길 소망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으로 편지를 끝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갈 것을 강력하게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함께세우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은혜 가운데 자라가고 있습니까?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아직 우리에겐 주님이 주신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 시간을 복되게 보내길 원합니다. 쉬지 않고 은혜의 뿌리를 내리며 또한 주님을 아는 지식을 간구하여서 주님을 향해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